저는 파키스탄 목장 김진희 목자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정교회로 전환하면서 가정교회 목자로서 지금까지 섬기고 걸어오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쉽지 않은 길이지만 그 길 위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그 과정에서 느낀 어려움과 기쁨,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정교회를 전환하면서 저에게도 목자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과연 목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컸습니다. 기존의 교회 시스템과는 달리 가정교회에서는 목자가 주축이 되어 목원들을 섬기고 돌보며 이끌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가정교회는 단순한 소그룹 모임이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을 품고 기도로 양육하며 때로는 아픔을 함께 나누고 때로는 기쁨을 함께하며 신앙의 가족이 되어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VIP들을 전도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하지만 VIP를 초청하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초대해도 거절하는 경우가 많았고 오더라도 신앙에 관심이 없는 듯한 태도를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그냥 왔다가 밥만 먹고 가서 다시 오지 않는 VIP도 있었습니다. 목자로 섬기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사랑과 섬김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때는 질병이 있는 분이 오셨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질병 치유를 위해서 모든 목원들이 열심히 기도했는데 고침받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가셨던 경우도 있고, 어떤 VIP는 이분을 위해 모든 목원들이 열심히 기도하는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아 목장에도 목장연합에도 나오는 열심히, 열심히 나오신 분도 있었습니다. VIP를 위해 기도하며 기다리지만 때로는 아무런 응답이 없고 오히려 교제를 멀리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함께 신앙을 나누고 싶었지만 목원들 간의 갈등이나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목장을 떠나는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한 목원은 처음에는 열심히 모임에 참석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듯 했지만 남편 문제로 인해 신앙이 흔들리고 결국 목장을 떠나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내가 뭔가 잘못한 것이 아닐까, 내가 더 잘 섬겼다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을까 하는 자책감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성장하게 하는 것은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단지 씨를 뿌리는 사람이었고 그 씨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크신 은혜로 저를 위로하여 주시고 목자의 길을 계속 걸을 수 있도록 힘을 주셨습니다. VIP들이 점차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볼 때, 그리고 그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제자로 변화되어가는 그 과정을 볼 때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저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들이 저녁 식사하러 가자고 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왔다가 밥 먹고 귀가할 때까지 못마땅하게 그렇게 있다가 갈 때 인사도 안 받고 가셨던 그 목원이 아슬아슬하게 꾸준히 목장에 참석하면서 사랑과 섬김을 경험하고 결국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는 순간 저는 너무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를 목자로 부르신 이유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 VIP가 집사가 되어 목장에서 목원들을 잘 섬기고 있습니다. 많은 목원들이 올 때마다 올 것이다 생각하고 음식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작게 와서 그 음식을 참석한 목원들에게 나누어 주고도 일주일 내내 그 음식만 먹었던 경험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또한 목장 식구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어려운 순간에 함께 울고 웃으며 진정한 신앙의 가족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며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 공동체 안에서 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삶을 나누고 서로 위해 헌신하는 공동체가 되어가는 것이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저희가 목장을 하면서 알게 모르게 목원들과 저희 가정에 많은 재정의 복도 받았습니다. 또 저는 직장의 복도 받았습니다. 60세 정년인데 65세가 된 지금까지도 아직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경험은 목장이 이제 분가를 하고 서로 열심히 하다가 목자가 힘들어서 유지하지 못하고 목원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아픈 경험도 있었습니다. 저희 마음이 이렇게 아픈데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할 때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참으로 목자의 역할과 헌신이 중요하구나 하는 경험도 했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마다 목사님이 하신 그 말씀을 떠올리며 용기와 힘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는 뭐하다가 왔노? 물으실 때, 예, 저는 목자로서 한 영혼 한 영혼 구원시켜 제자 삼기 위한 삶을 살다가 왔습니다. 이런 대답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냥 교회만 열심히 다니다가 왔습니다. 직장생활 열심히 하다가 왔습니다. 육신의 이 안위를 위해서 열심히 살다가 왔습니다. 돈을 열심히 벌기 위해서 살다가 왔다기에는 너무 부끄러운 대답일 것입니다. 열매는 많든 적든 목자로서의 일을 열심히 하다가 왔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저는 더욱 기쁨으로 섬기며 마지막까지 충성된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용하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돌보게 하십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든 순간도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VIP 전도가 어렵고 목자로서의 사명이 버겁게 느껴지는 분이 계시다면 저희 경험을 통해 조금이나마 위로와 도전을 받았으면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끝까지 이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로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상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